패션, 뷰티, 그리고 톱 모델들이 함께하는 이천십이 아시아 모델상 시상식. 멋진 퍼포먼스와 함께 이 부의 화려한 막을 열겠습니다.
이천십이 아시아 모델상 시상식, 아, 화려한 패션쇼로 이 부의 막을 열었습니다.
네. 네, 기존의 패션쇼 형식이랑은 완전히 다른 패션과 퍼포먼스와의 조화가 인상적인 그런 무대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분은요, 최고의 모델분들뿐만이 아니라 최고의 스타분들까지 총 출동해서 일부의 뜨거운 열기에 화려함까지 더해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환상적이고 특별한 무대가 펼쳐질 이 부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이천십이 아시아 모델 시상식 이 부의 첫 시상은 비비에프 인기 가수상 남자 가수 그룹 부문입니다.
네, 아시아 모델들이 뽑은 이천십이 비비에프 인기가수상 남자 가수 그룹 부문 시상은 서경대학교 김범준 부총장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이천십이 아시아 모델상 시상식 비비에프 인기 가수상 남자 가수 그룹 부문 수상자는 엠블랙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엠블랙은 댄스 퍼포먼스와 랩, 파워 넘치는 보컬이 매력적인 그룹으로 이미 아시아 각국에서 주목받고 있는 유망주입니다.
아, 정말 멋있습니다. 사장님 연애를 갔다 왔는지 모르겠어요.
네, 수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엠블랙입니다. 어, 또 이렇게 또 새해 밝자마자 좋은 상 이렇게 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저희 어, 네 번째 미니 앨범 이제 또 활동 중이니까요. 어, 더 열심히, 더 멋있게 끝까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엠블랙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이제 칠 개국 모델 스타상 시상을 이어가 보도록 할까요?
네, 모델 스타상은 뭐 아시겠지만 아시아 각국의 모델들이 자국의 모델 출신 스타들에게 주는 상입니다. 각 나라별로 모델들이 남녀 한 명씩 상을 받게 되는데요. 이번에는 베트남의 모델 스타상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상은 한국모델협회 정병철 상임 부회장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베트남 수상자는 두안 투안 누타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The winners are Duan Tuan and Nu Tao.
네, 두안투안과 누타오는 베트남 최고의 스타일리시한 슈퍼모델로 뽑힌 이들인데요. 무대 위에서 아름다운 캐워크로 사랑받는 스타 모델들입니다.
아, 역시 드레스가 굉장히 화려합니다.
네, 멋진 각선미를 볼 수 있는 드레스네요.
네.
Thank you, everybody. Uh, I would like to express my happiness feeling to be here and hope we will have a wonderful tonight. Thank you.
Uh, I love Korea. I am so happy. Um, thank you to Venus Model Agency Vietnam. Uh, Happy New Year, Korea. Korea.
이어서 인도의 모델 스타상 시상을 진행할까요?
시상에는 오스카 프로모션 스즈키 세이치 전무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이천십이 아시아 모델상 시상식 모델 스타상 인도 수상자는 수라즈 바비 축하드립니다.
The Asia Model Star Prize for India goes to Suraj and Bobby. 인도의 모델 스타상을 수상한 바비는 보색, 보석 브랜드부터 시작해서 라이프스타일 등 다양한 분야의 모델로 활동하는 걸어다니는 인도의 얼굴입니다. 수라즈는 데뷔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지만 독특한 워킹과 특별한 패션 센스로 인기를 모으고 있는 모델 스타입니다.
Namaste, Korea. A very warm good evening to everybody present here. Today I'm highly obliged to receive this award and to represent India. Thank you very much. And last but not the least, I love Korea. Thank you.
Namaste Korea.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for this award and thank you so much, Deepak sir. Thank you.
네, 나마스테라고 인도말로 인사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감사하다는 수상소감 남기셨네요.
네, 두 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몽골 모델 스타상입니다.
네, 시상에는 비비큐 몽골 김일환 대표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이천십이 아시아 모델상 시상식 모델 스타상 몽골 수상자는 앵크볼드 보자르갈 축하드립니다.
The Asia Model Star Prize for Mongolia goes to Enkhbold and Bozargal. 앵클볼드와 보자르갈은 패션 모델로서 다양한 활동을 통해 인지도를 높여가고 있는 차세대 몽골의 스타 모델입니다.
우리 보자르갈 씨는 아이유 씨를 조금 닮으셨네요. 네. 아주 아름다우십니다.
그런가요?
네.
음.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예.
네.
아, 여러분, 여러분 사랑해요. <laughs>
Good evening, ladies and gentlemen.
네.
I am very happy to receive this award. Uh, very thank you for Korean Model Association and especially thanks for Director of Mongol Model Agency, Miss Balrama. I think that uh, Korea is wonderful country. Thank you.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한국모델협회를 비롯해서 감사의 말씀 전하시면서 한국은 wonderful한 곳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자, 그럼 어, 저희 또 이 시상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또 멋진 무대를 준비하신 분이 계시죠?
그렇습니다. 이분들을 소개 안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벌써 관객분들은 눈치채신 것 같은데요. 정말 인기를 한 몸에 받고 있는 남자 그룹 엠블랙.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 전쟁이야.
시끄러 듣기조차 싫어. 눈물이 마르도록 빌어. 끝까지 갈게 두고 봐. 넌 날 잘못 건드렸어. 사랑했던 우리인데 그녀뿐인 나인데 왜 넌, 왜 넌 내 여자를 건드려. 너 난 일어나 사랑만큼 너 두고 봐. 사랑 갖고 우정 갖고 장난치는 너 두고 봐. 네 생각만 해도 벌써 내 몸이 떨려와. 널 용서 못해. 이제부터 전쟁이야 겁쟁이야. 너 두고 봐, 봐, 너 그녀가 또 울잖아. 겁쟁이야 내 사랑 건드린 너. Oh, no, no, no. 전쟁이야. 그녀가 떠나던 날 넌 모른 척 모두 잊으라만 했어. 믿었던 네가 친구인 네가 내게 이럴 수 있어. 널 저주하겠어 이제. 제발 나 몰래 네 피눈물 다 돌려줄게. Don't 널 절대 가만 안 둬. 언젠간 알게 될 거라 생각은 했겠지. 널 용서 못해 이제부터 너 전쟁이야 전쟁이야. 너 두고 봐, 봐, 너 그녀가 또 울잖아. 전쟁이야. 너 두고 봐, 봐, 너 그녀가 또 울잖아. 너 때문에 또 울잖아. 모든 게 끝이잖아. 내 사랑 건드린 너, oh, no, no, no. 전쟁이야. 전쟁이야 전쟁이야. 너 두고 봐, 봐, 너 그녀가 또 울잖아. 전쟁이야. 너 두고 봐, 봐, 너 그녀가 또 울잖아. 너 때문에 또 울잖아. 모든 게 끝이잖아. 내 사랑 건드린 너, oh, no, no, no. 전쟁이야.
네, 엠블랙 멋진 무대 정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네.
부럽습니다. 네.
네, 저도 엠블랙이 김성수 씨보다 좀 더 멋지다는 건 인정하지 아니할 수 없네요. <laughs> 네, 그죠?
네.
<laughs> 자, 하지만 오늘 밤 이 자리, 이 시상식의 대세는 누가 뭐라 그래도 아시아의 탑 모델들이 아닐까요? 네.
네, 맞습니다. 아시아 최고 모델들이 모이는 이천십이 아시아 모델상 시상식. 아, 계속해서 시상을 이어가 볼까요?
네, 이번에는 인도네시아의 모델스타상 시상입니다. 시상은 원아시아그룹 주식회사 김규택 대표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이천십이 아시아 모델상 시상식, 모델 스타상 인도네시아 수상자는 디온 아그니 축하드립니다.
The Asian Model Star Prize for Indonesia goes to Dion and Agni. 디온은 인도네시아의 매머드급 모델로서 모델 활동은 물론이고요. 영화, 드라마, 방송, 엠씨 등 다방면으로 활동하는 인도네시아의 스타 모델입니다. 에그니 역시 다양한 분야의 광고 모델로 명성을 쌓고 있는 스타입니다.
안녕하세요.
Good evening. It's been an honor for us to receiving these awards in Asia Model Festival Award twenty twelve.
And we would like to thank to Korea Model Association and Legend Media and Entertainment, and of course my management Avatar eighty-eight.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일본의 모델 스타상 시상입니다. 시상은 보령시의 이시우 시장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이천십이 아시아 모델상 시상식 모델 스타상 일본 수상자는 카츠야마 카와이 축하드립니다.
The winners of Japan are Katsurayama and Kawai. 축하드립니다.
네, 카츠야마와 카와이는 유명 디자이너들의 러브콜을 받는 일본의 떠오르는 전문 모델들로서 다양한 분야로 활동 영역을 넓히며 활동하고 있는 탑 모델입니다.
Would you please say something to the audience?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 온 게 처음입니다. 에, 삼겹살도 맛있고 에, 사람들도 친절하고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에, 이번, 이번 모델 패션 어워드에 에, 참, 참가해서 영광입니다. 에, 에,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에, 정말로 감사합니다.
와.
카와이 씨께 삼겹살을 사드리고 싶어지네요.
아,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구라고 합니다. 만나서 만났습니다. I'm so happy. I want to tell my family. I will say, 어머니, 정말 기뻐요. 아버지, 소주, 지짐이 진짜 맛있어요. 저는 한국 사랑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카츠야마 씨는 가족분들에게 소감을 남겨주셨는데요.
네. 네.
아무래도 아시아 모델들에게 한국 음식이 대세인 것 같습니다.
예.
네.
자, 이제, 아, 예, 중국 모델 스타상을 발표해야겠죠?
중국이죠. 네, 시상은 박종철 디자이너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예. 네.
이천십이 아시아 모델상 시상식 모델 스타상 중국 수상자는 양리에 짜오첸치 축하드립니다.
The Asian Model Star Prize for China goes to Yang Lie and Zhao Tianqi. Congratulations.
네, 양리에는 이천구 년 씨씨티비 모델 대회에서 우승한 모델로 이후 중국의 유명 남성 브랜드나 발렌티노 등 다양한 무대에 서서 최고의 모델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짜오텐치는 국제적인 브랜드 쇼에 늘 얼굴을 비추는 최고의 모델로서 쇼 외에도 다양한 광고 활동도 하고 있는 중국의 스타 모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嗯，大家好，我是来自中国的赵晨驰，很高兴能够在此领奖。嗯，我想谢谢这次大赛的主办方，同时我也想谢谢我一直很喜欢的一位设计师莉亚。사랑해요。
네, 축하합니다. 사랑해요라고 마무리해 주셨습니다.
呃，各位晚上好，呃，很荣幸，呃，受邀请来参加此次的颁奖活动，呃，今天能拿到这个奖，我也很开心，很高兴，谢谢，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이제 모델 스타상 한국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과연 누가 이 상의 영광을 얻게 될지 궁금합니다. 시상은 한국방송연기자협회 이효정 회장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한국의 모델 스타는 누가 될지 궁금합니다. 이천십이 아시아 모델상 시상식 모델 스타상 한국 수상자는 이정진, 김효진 씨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정진 씨는 패션 모델로 데뷔한 이후 영화와 드라마 등 수많은 작품을 통해 다양한 변신을 보여주면서 패션 모델에서 최고의 연기자로 거듭난 스타입니다.
네, 김효진 씨는 고교 시절 잡지 모델로 출발해 엠비씨 시트콤 논스톱으로 연기 데뷔를 하였으며 지난해에는 메린의 외박 등에 출연하는 등 꾸준한 연기 활동을 통해 연기자로서의 입지를 다지고 있는 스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유진입니다. <laughs> 어, 이렇게 뜻깊고 멋진 자리에 초대받은 것도 영광인데 이렇게 상까지 주시니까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배우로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김효진 씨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번에는 이정진 씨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이정진입니다. 아, 예. 어, 이렇게 저한테는 되게 뜻깊은 자리인 것 같아요. 이렇게 모델상에서 이렇게 여기 여러 선배분들도 계시고 후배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 어, 이런 좋은 상을 받게 돼서 또 저와 아울러 또 다시 다른 아시아의 모든 더 유명한 모델들과 그런 분들과 같이 이 자리에 함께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 어, 앞으로 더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더 열심히 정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두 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정말 옛날 모습 그대로예요.
아,
저랑 같이 모델 생활을 했었던 두 분인데, 아, 김유진 씨는 진짜 고등학교 때 얼굴 그대로입니다.
후배였군요. 어쨌든 어, 모델 출신의 스타분들이 점점 연예계를 주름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김성수 씨를 비롯해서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이것으로 모델 스타상 시상을 모두 마쳤습니다.
네.
수상하신 모든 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